안녕하세요, 퍼핑스쿨입니다. 여러분, 엘엘엠이나 LLM 같이 생성 AI 모델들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 바로 없는 얘기를 찰떡처럼 지어내는 환각현상이죠. 오늘은 LLM 모델이 거짓말한 부분만 쏙쏙 골라서 고쳐주는 딱따구리, Woodpecker 논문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논문의 제목은 Woodpecker Hallucination Correction입니다. 텐센트 AI 연구소에서 발표를 했고요. 이는 모델의 추가 학습 없이 LLM 모델의 환각 현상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어요. 엘엠엠은 Large Multimodality 모델의 줄임말로 이미지와 텍스트를 모두 입력받을 수 있는 AI 모델입니다. 엘엘엠이 아직 생소하신 분들은 지난 LLM 새벽이 온다 리뷰를 참고해주세요. 자, hallucination을 잠깐 짚고 넘어가면 생성 AI 모델이 없는 얘기를 찰떡처럼 지어내는 현상이죠. 챗지피티가 처음 나왔을 때 세종대왕 맥북 던짐 사건에 대해서 설명해줘 라고 요청을 하면은 너무 찰떡같이 지어내주어서 밈이 된 적도 있습니다. 비슷하게 엘엠엠도 주어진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해보라고 시키면 없는 얘기를 마치 사실인 양 지어내는 환각을 일으켜요. 주어진 이미지에서는 웰시코기 한 마리가 뛰어다니고 있죠. 이를 LMM 모델한테 묘사를 해보라고 시켜봤습니다. 그랬더니 엘엘엠이 대체로 잘 묘사를 해주지만 강아지 색깔이 빨간색이고 여러 다른 강아지들도 보인다 라고 환각을 일으키고 있어요. 딱따구리 기법은 바로 이렇게 엘엠엠이 일으킨 환각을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환각 현상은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그리고 딱따구리 기법은 어떻게 동작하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저자들이 공개한 데모를 먼저 사용해봤습니다. 펭귄이 서핑을 타고 있는 이미지를 주고 묘사해보라고 시켜봤어요. 그러면 엘엠엠이 펭귄이 서핑을 타고 있다고 잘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펭귄이 서핑 슈트를 입고 있고 바다에는 배들이 가득하다라고 환각현상을 일으켰어요. 이를 Woodpecker 기법으로 교정한 결과도 같이 살펴볼게요. 그럼 먼저 펭귄과 서핑보드의 위치를 박스로 잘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펭귄이 슈트를 입지 않았고 바다에는 배들도 없다고 환각현상을 교정해줘요. 이 모든 걸 LLM 모델의 추가 학습 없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슬슬 어떻게 만들었다는 건지 궁금해지죠? Woodpecker 기법을 살펴보기 앞서서 기존 엘엘엠의 hallucination 현상을 극복하기 위한 두 가지 접근인 알엘에이치에프와 래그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엘에이치에프는 Reinforcement Learning with Human Feedback의 약자예요. 쉽게 말해서 사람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엘엘엠이 더 좋은 답안을 내놓도록 학습시키는 기법입니다.
먼저 프롬프트 하나에 대해서 엘엘엠이 여러 가지 답안을 만들어요. 그 다음 사람이 직접 눈으로 보고 어느 답안이 더 적절한지 선호도를 평가합니다. 이 선호도를 바탕으로 모델이 점점 더 인간이 선호하는 답안을 생성하도록 학습시키는 기법이에요. 챗지피티 학습에도 적용되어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 알엘에이치에프 단계에서 모델이 환각 현상을 일으키면 human labeler가 선호도를 낮게 평가하는 거예요. 이를 충분히 모델에 학습시키면 환각 현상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만 인간의 노동력이 많이 필요하고 전체 모델을 학습시켜야 한다는 한계점이 있어요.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기법은 RAG, Retrieval Augmented Generation입니다. 프롬프트를 입력받으면 구글 검색이나 자체 데이터베이스에 검색해서 관련된 정보를 끌어와서 프롬프트에 추가해줘요. 그 다음 답변을 생성하면 실제로 존재하는 문서를 바탕으로 텍스트를 생성하기 때문에 환각 현상이 줄어듭니다. 또한 엘엘엠이 사전에 학습한 적 없는 최신 뉴스를 바탕으로 답변을 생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빙챗이나 바드 같은 LLM 서비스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의 추가 학습 없이 환각 현상을 줄일 수 있어서 많이 사랑받고 있는 기법이에요. 딱따구리 기법은 이 RAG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Woodpecker 기법은 이미지와 텍스트를 동시에 입력받는 엘엘엠의 환각 현상을 제거하는 기법입니다. 이를 위해서 미리 학습된 컴퓨터 비전 모델을 사용해서 이미지로부터 정보를 추출하고요. 이를 엘엘엠에 전달해서 교정을 하게 돼요. 크게 키워드 추출, 질문 생성, 시각 정보 검증, 수정 요청 생성, 환각 현상 수정 이렇게 다섯 단계로 진행을 합니다. 예제 먼저 살펴보면은 자전거와 쓰레기통이 보이는 길거리 사진을 주고 엘엠엠에게 묘사를 시켜봤어요. 그랬더니 전체적으로는 잘 설명을 해주는데 거리에 사람들이 걸어다닌다는 환각 현상을 일으켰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Woodpecker 기법이 환각 현상을 고치는 다섯 가지 단계를 따라가 보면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step by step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추출 단계입니다. 엘엘엠의 이미지를 묘사한 결과를 챗지피티 같은 엘엘엠에 전달해서 키워드를 추출해요. 예제에서는 자전거, 쓰레기통, 사람이라는 키워드를 추출했습니다. 사용된 프롬프트를 잠깐 보면 주어진 문장에 존재하는 entity를 추출하고 중복 없이 일반적인 카테고리로 요약해달라고 지시합니다. 다음으로 추출한 키워드들을 가지고 질문을 생성합니다. 질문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object level 질문과 attribute level 질문이에요. Object level 질문은 쓰레기통이 몇 개 있어? 와 같이 이미지 안에 특정한 물체가 있는지 없는지, 있다면 몇 개나 있는지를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Attribute level은 쓰레기통 옆에는 뭐가 있어? 자전거의 색깔은 뭐야? 와 같이 물체의 특징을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이런 질문들을 만들 때에도 마찬가지로 엘엘엠을 이용해요. 프롬프트는 다음과 같은데 상당히 복잡하죠? 만들어야 하는 질문들을 묘사하고 예시를 함께 넣어주었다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질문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답을 해봐야겠죠? 미리 학습된 에이아이 모델들을 활용해서 이미지로부터 정보를 추출해 보겠습니다. 먼저 object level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open set object detection 모델인 Grounding DINO를 사용했어요. Open set image detection은 학습 과정에서 본 적 없는 새로운 라벨이 주어지더라도 물체를 인식해내는 task를 말합니다. 위 예제에서는 ear, lion, bench라는 임의의 라벨이 주어지더라도 이를 잘 인식해서 위치를 박스로 잡아줬어요. 이를 이용해서 object level 질문을 대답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추출합니다. 다음으로 attribute level 질문들에 대답하기 위해서 미리 학습된 브이큐에이 모델을 사용했어요. 브이큐에이는 이미지와 질문이 주어지면 답변을 생성하는 모델입니다. 일반적으로 브이큐에이 모델이 엘엠엠에 비해서 이미지에 대해서 더 적은 설명을 생성하지만 환각 현상은 훨씬 덜 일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서 attribute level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생성해 주는 거예요. 질문을 만들고 답도 했다면 이제 엘엘엠의 환각 현상을 해결해야겠죠? Object level 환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detection 모델로 찾아낸 물체의 종류와 개수를 텍스트 형태로 그대로 프롬프트에 넣어주면 됩니다. 없으면 없다고도 넣어주면 돼요. 다음으로 attribute level 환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큐에이 투 클레임이란 모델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엘엘엠의 결과와 브이큐에이 모델의 결과를 입력으로 받으면 어떤 부분을 수정해야 되는지를 생성해주는 모델이에요. 큐에이 투 클레임 모델은 상당히 복잡해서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환각을 제거하는 일만 남았어요. 엘엘엠의 결과와 수정 제안을 모두 엘엘엠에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환각이 제거된 텍스트를 생성해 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이때 해석 가능성을 위해서 수정할 때 참고한 물체의 bounding box를 같이 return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총 다섯 단계에 걸쳐서 엘엘엠의 환각을 제거해 봤고요. 이것이 논문에서 제안하는 Woodpecker 기법입니다. 환각 현상을 고쳤으면 이제 성능이 얼만큼 개선되는지도 확인해 봐야겠죠? 논문에서는 여러 벤치마크에 대해서 실험도 해보고 Woodpecker 기법으로 고쳤을 때 더 뛰어난 성능을 낸다고 소개를 했습니다. 다만 각각의 벤치마크들이 너무 단편적인 부분만 평가해서 크게 와닿진 않았어요.
그보다 지피티 포 브이를 이용해서 성능을 평가한 부분이 인상적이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미지와 프롬프트를 주고 엘엘엠을 이용해서 답변을 생성했어요. 그 다음 Woodpecker 기법으로 환각을 수정한 다음 두 답안을 지피티 포 브이한테 전달해서 정확도와 디테일을 십 점 만점으로 평가해달라고 했습니다. 총 네 가지 오픈소스 엘엘엠에 대해서 실험을 해봤고요. Hours에 체크가 된 거는 Woodpecker 기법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그러면 모든 모델들에서 accuracy와 detailedness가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 LLM 모델의 환각을 제거하는 Woodpecker 논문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정리해보면 미리 학습된 컴퓨터 비전 모델들을 여러 개 사용해서 이미지로부터 정보를 추출하고 엘엘엠을 이용해서 환각을 제거하는 거였어요. 마치 래그를 엘엘엠에 적용한 느낌이죠. 사실 저는 파이프라인이 너무 복잡해서 엄청 신박하다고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더 심플하게 환각을 줄이는 기법들이 계속 등장하지 않을까 기대해보면서 오늘 리뷰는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에이아이 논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리뷰가 유익했다면 구독 부탁드려요.